나중에 그 참여자분께 영상 촬영물에 대한 어떻게 찍혔다는 걸 가르쳐 드리고.
저희 뭐 기술 관점으로 보면요, 저희가 글로벌하게 아무도 기술을 갖고 있지 않은 영역에 대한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제어망에서 네트워크의 이상행위를 탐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요. 그 글로벌한 어떤 OT 네트워크 시장에 저희가 저희의 고유 기술을 기반으로 선점을 하겠다라는 목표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 제어망이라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SCADA망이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어망이라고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런 그 SCADA망이나 그런 제어망들에 대한 그 심각성이 지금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인가요? 사이버 보안 입장에서 보면.
이 영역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제어망의 특성, 그 특성이라 하면 제어망 영역은 이제 프로토콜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vendor들이 프로토콜도 공개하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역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떤 상용 제품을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더디고 어려운 영역입니다.
네. 음,
그 영역에서 보안을 하는 거는 더 어려운 얘기고요. 그러다 보니 보안 기술이 굉장히 미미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거는 뭐 국내뿐만이 아니고 글로벌한 난제 영역이거든요. 근데 우리도 이 제어망 규모 면에서 어떤 글로벌하게 top site 중에 하나고요. 예를 들면 한전의 전력 제어망이나 발전 제어망 이런 영역은 어떤 규모면이나 IoT 환경의 적용면 이런 면에서 글로벌한 top site이기 때문에 국내 상황 뭐 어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산업계 전체가 주목하고 국가 차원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그런 영역입니다.
음,
우리 그 천세구 본부장께서는 이제 우리 제품이 어느 정도 완료되면서 우리 제품의 확산을 위해서 제가 모신 분이고, 세르게이 AI 팀장은 사실은 저희 사업 초기 단계부터 세르게이 팀장은 involve를 했었고요.
네, 네.
국내에서는 아마 이제 AI를 사이버 보안 분야에 최초로 적용한 그런 AI 전문가입니다.
네. 아, 네.
우리가 AI 역량을 강화하면서 전재 선임도 조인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전 선임 같은 경우는 이제 제어망 쪽에 어떤 data scientist 그리고 AI 모델링 요 영역 두 가지 영역에서 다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그러면은 이쪽 분야의 경쟁사나 경쟁 제품은 거의 없겠네요.
IT 영역에서는 저희 제품은 저희의 기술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네,
기술은 IT 영역하고 OT 영역에 동시에 적용되는 기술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네,
IT 영역은 잘 아시겠지만은 경쟁이 치열하고 어떤 기술의 성숙도가 이미 높은 영역이잖아요.
네,
OT 영역은 그 누구도 이 기술 구현을 아직 못한 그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앞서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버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엔진 일단 소개해드리자면 이상행 엔진 있고요. 그 다음에 공격 탐지 엔진 따로 있고, 그리고 지금 개발하고 있는 대응 엔진, 이제 위협의 대응 엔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존 같은 경우에는 강화학습 기반의 이제 대응 전략 제공해주는 엔진을 사용하면은 이제 공격이 들어왔을 때 어떤 가장 적합한 대응을 어떤 거느냐 인공지능 기반으로 예측하고 그거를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는 이제 XAI 기술도 들어가 있는데, 공격 같은 경우는 공격이 들어왔을 때는 이 공격이 어디서 발생했느냐, 공격에 대한 추적성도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온라인 러닝이라고 그러나요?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뭐 실시간
Incremental learning 이거 되고 온라인 러닝도 네.
incremental learning, 네, incremental learning의 형태로 계속 가능하다는 얘기시죠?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네트워크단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대표적인 게 Darktrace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그 경쟁 제품은 맞죠? 다크트레이스가?
네.
다크트레이스 소개하는 데 가봤더니 저희를 일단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명함을 줬더니.
네.
네, <laughs> 그런 거 보면 다크트레이스도 저희를 뭐 경쟁자라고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다크트레이스가 많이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 네트워크 쪽을 분석을 할 때 그 header 쪽만 해요? 아니면 payload까지 까가지고 payload까지 분석을 해가지고 어택을 탐지를 분석을 하시나요?
Payload까지 탐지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제 트래픽 따라서 HTTP 트래픽 같은 경우는 payload까지 탐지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가능, 예,
지도학습이요?
네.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도학습을 하려면 기존에 실제 데이터에서 어떤 부분이 명확하게 공격이다 아니다에 대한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안 전문가들이 직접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그 labeling 하는 작업도 진행했습니다.
그 데이터가 확보가
그 데이터도 10만 개, 몇십만 개도 가지고 그거는 시간이 사실 굉장히 많이 걸렸지만 다 이제 분석을 한 상태였습니다. 저희 최종적인 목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OA 기반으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 대응하는 엔진을 AI 인공지능 기반으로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기관에 따라서 대응 대책도 다를 거고, 그 다음에 연동하는 장비도 아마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저희 쪽은 아직까지는 연동까지는 해보지 않았지만은 내부적으로 이제 어떤 공격이 들어와서 어떤 대응을 나와야 하느냐 그런 인공지능 기반 엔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저희가 목표하는 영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OT, 예, OT 글로벌 시장을 궁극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그 시장을 공략하고자 하는 것인데, 아까 SOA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SOA는 어떻게 보면 이제 IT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이 IT의 영역도 놓칠 수가 없는 시장이고, 그리고 우리의 고객의 반은 IT 영역의 고객들이거든요.